벌써 17일차가 되었다. 친구는 어제 술을 많이 마셔서 뻗어 있고, 나는 줄넘기로 하루를 시작하였다. 집에서 줄넘기를 할 때에는 아이패드를 보면서 뛸 수 있는데, 제주에서는 오로지 운동만 해야 해서 엄청 오래 걸리는 느낌이 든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펜션 사장님께서는 연세가 있으심에도 젊은 우리에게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셨다. 오늘도 날씨가 좋다. 아침 겸 점심으로 순살 갈치조림을 먹으러 간다.
응. 준비됐어?
여기서 다 처먹을 수 있어.
<laughs>
아, 진짜 라면 그렇게 처먹고 또 배고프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배만 나오지. 안녕하세요. 응. 해도 돼. 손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너무 맛있겠는데? 이 자작자작한 국물을 보고 이걸로 하자 한 거야.
1인에 15,000원 밖에 안하는 순살 갈치조림을 맛있게 먹었다. 그리고 우리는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나는 다이소에 들려야 했다.
빨아둔 양말이 없어서 양말을 사서 신었다. 그리고 마스크를 추가로 구매했다.
좀 기다려야 돼?
한번 가서 여쭤볼게.
가방 놓고 와.
노트북이 여기 있어.
아, 끝내야 돼, 노트북?
응. 아니, 바쁘신지 답장을 못 보셨어. 응. 어, 들어. 자리 어디 하지? 약간 사진 좀 찍고? 일로 나와줘.
뭐 먹어야 돼?
너 먹고 싶어. 오, 여기 예쁜데? 여기 앉아. 테이블이 저기 있긴 하구나.
어, 테이블 있다고 얘기했잖아. 아, 그 사우나 나갈래?
사우나?
어.
무슨 사우나를 여기서 <laughs> 제주도까지 와서 사우나를 가.
사우나.
너 하고 싶은 거 해. 꼭 내가 있어야 돼?
너 뭐 하고 싶은데?
난 상관없어. 난 카페에만 있어도 돼.
딱 봐도 이게 내 거구만, 씨. 어디냐?
아, 그게 내 거래잖아.
이게 그래네 있다래.
아, 그래?
어.
커피 샤베트가 있는 그란이다라고 했어. 아, 저 나비 그림 같다.
어, 들려. 우와. 가보자.
포제동산이라는 곳에 가보기로 했다.
여기는 포제동산.
아, 진짜 사우나 느껴지는 건데.
여기 그냥 뚫고 정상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응. 뚫고 동상 가져가는 거 아니야?
아니, 저렇게 한 바퀴 도는 코스가 있길래.
나도 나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 오줌 매려.
알았어.
<laughs> 표정으로 다 말해주네.
갔다 갔다. 기다려?
올라가 있어. 딱 올라왔다며.
어, 일로 와. 사진 찍고 있을게, 일로 와. 여기 뭔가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되게 아름다운 숲으로 들어가는 기분이 듭니다. 마스크를 벗고. 빨리 왔네?
화장실 너무 멀어. 그냥 왔어.
멀어서 그냥 왔어? 아까 차에서 내리자마자 갔어야지.
어?
차에서 내리자마자 갔어야지.
여기가 바로 정상으로 가는 길 같은데? 야, 여긴가 보다. 여기 정상이야. 정상인데 아무것도 없다. 여기 월라봉. 이렇게 저기 가볼까? 아까 거기?
포제단?
응. 뭐 하는 거야, 거기? 가봐.
아, 씨발!
왜? 긁혔어?
어. 피나?
아니, 안 나, 안 나.
<laughs> 보지도 않고, 씨.
안 나, 안 나. 여기선 진짜
여기서 뭐.
너 죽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겠다. 너 넘어지면 나도 넘어지는 거야. 와, 진짜 산책하기 좋게 돼 있다. 그러게. 그냥 이야기하며 걷기 좋은 그런 데네. 뭐야, 딱 일로 왔어? 우리 짧게 돌았네.
친구는 결국 혼자서라도 찜질방에 갔고, 나는 혼자서 카페에 왔다. 정말 평화롭고 예쁜 카페였다. 혼자서 조용히 일몰도 구경했다. 그리고 게스트하우스에서 친구를 다시 만나기로 했다. 원래 파티형 게스트하우스를 싫어하는데 블로그 제공을 통해 숙박비를 아끼기 위해, 그리고 파티형 게스트하우스를 경험해보고 싶었던 친구를 위해 한번 가보기로 했다.
Let's get it.
파티형 게스트하우스여서 그런지 외진 곳에 덩그러니 위치한 곳이었다.
솔직히 말하자면 일을 잠깐 쉬는 것이 불안했던 타이밍에 수많은 젊은 분들이 이렇게 즐기고 있다는 것을 눈으로 보니까 잠깐 쉬는 것 정도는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열기가 뜨거울 땐 나 혼자 조용히 숙소에서 쉬다가 막바지에 잠깐 나가봤는데 나랑 동갑이고 공무원이라고 했던 어떤 분이 비싼 돈을 주고 양주를 사주셨다. 나는 무직백수라고 소개하며 나서지 않았다. 친구는 늦게까지 술을 많이 마시다가 아침 일찍 일어나 먼저 육지로 돌아갔고 이제는 놀러오는 친구 없이 정말 나 혼자 2주간 여행을 이어가게 된다.